자, 마지막 세 번째, 누가 예수의 증인입니까? 우리 사도행전 십 장 사십일 절 후반절에 포인트를 두고 다 같이 다시 읽습니다. 시작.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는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아멘. 세 번째, 예수와 음식을 먹은 자가 예수의 증인입니다. 하늘의 양식을 배불리 먹고 그 은혜로 사는 사람들이 예수의 증인입니다. 다르게 말하면 예수의 말씀을 모르는 사람은 예수의 증인으로 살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성령 충만해지고 또 성령으로 기도하기를 원하고 그리고 좀 더 더, 예, 예수의 증인의 고퀄리티, 좀 더 높은 단계로 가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게 하늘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자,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자가 예수의 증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육의 양식도 필요하지만 영의 양식으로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매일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음식, 양식을 먹어야 예수의 증인이 될, 될 수가 있고요. 더 깊게 기도할 수 있고, 더 깊게 주님을 이해할 수 있고, 더 깊게 이해한 사람이 풀어서 쉽게 세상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그리고 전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